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휴가를 왔답니다. 어제 휴가를 왔어요. 여기는 변산 해수욕장이고요. 대명 콘도에 와 있답니다. 제가 오늘 아침부터 풀장에서 놀다가 이렇게 영상을 보시다 보면 저 바깥쪽에 지금 풀장에서 사람들이 많이 놀고 계신답니다. 저 역시 저 풀장에서 놀다 왔고요. 그래도 날씨가 오늘은 그나마 도와줘서 비가 오질 않고 있어요. 하늘을 봐서는 비가 올 것 같고요. 이따가라도 비는 올 것 같아요. 비가 안 오는 걸 어떻게 아셨는지 많은 사람들이 오늘 놀러와 있답니다. 제가 묵고 있는 숙소고요. 숙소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멋진 정원인지 숲인지 이렇게 꾸며져 있답니다. 아래쪽이에요. 저 멀리 넓은 바다도 보이고요. 바다를 보니 마음이 상쾌하고 시원해요. 화면상에 저쪽을 보시면 S자처럼 보이는 데가 있어요. 워터파크가 보인답니다. 저기서 보트 타고 저 내려오다가 물벼락을 맞았답니다. 보트가 뒤집혔어요. 순간 깜짝 놀랐답니다. 제가 보트를 타고 저렇게 타는 거를 해보질 않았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겁이 났는데 타보니까 재미는 있었어요. 하지만 다음에는 탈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내려오면서 배가 뒤집어졌거든요. 보트가 뒤집어졌답니다. 그래서 다시는 타고 싶지 않아요. 하지만 너무 재밌는 하루를 보내고 있답니다. 저 위쪽에 건물 위쪽에 스카이 그릴 가든 라이브 공연이라고 써있네요. 7층에. 이따가 저녁에는 라이브 공연하는 곳에 들려볼까 생각 중입니다.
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